1. 마스터 이의 우주류 검술은 단순한 무술이라기보다는 마법에 가깝다. 우주류 검술은 개발자 앤디 후, 제프 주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한다. 2. 마이의 기본 일러에서는 검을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데 정작 인게임에서 왼손으로 검을 휘두른다. 3. 마이의 춤은 이속이 증가할수록 빨라진다. 4. 마이가 쓰고 있는 고글은 하이머딩거의 작품이다. 5. 마스터이는 도란의 제자이며 도란을 가르친 게 오른이다. 즉, 마스터이는 오른의 사손이라고 할 수 있다. 6. 마스터 이의 이름은 그냥 이다. 이는 녹서스 군에 의해 우주류 계승자들이 모두 죽어버린 그때 이는 자신이 마스터의 칭호를 계승해야 한다고 생각해 마스터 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오공 또한 이름이 공이다. 마스터 이가 오공을 제자로 받아들이면서 마법봉과 오공이라는 칭호를 하사했다. 1. 말자하는 어린 시절 부모가 한꺼번에 병에 걸려 사망하였으나 어린 나이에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을 깨닫고 삶을 이어나갔다. 하지만 예언자로 이름을 떨치면서도 자신의 운명은 내다볼 수가 없었다. 2. 말자하는 오른쪽 허리에 묶고 다니는 단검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데 공허의 부름을 받기 전 단검을 사람에게 던지는 공연을 하다가 사람을 죽였다. 이 일로 예언자라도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는 겸손해야 한다는 교훈으로 새기기 위해 그 단검을 항상 품고 다니는 것이고 한다. 3. 롤 2017 롤드컵 결승에서 크라운 선수가 말자하로 3연속 승리했지만 우승 스킨은 탈리아로 뽑았다. 4. 말자하는 춤을 잘 추기로 유명한 챔피언인데 말자하의 춤은 MC 해머의 You Can't Touch This에서 나오는 안무이다. 1. 말파이트라는 이름의 뜻은 이시타라로 거친 바위라고 한다. 2. 레전드 오브 룬테라로 넘어오면서 성우가 바뀐 챔피언이다. 또한 말파이트에게서 아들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름은 칩이라고 하며 말파이트에게서 떨어져 나온 바위 조각이 생명을 얻은 것이라고 한다. 3. 말파이트는 2000년 전 슈리마 제국 시절 이슈탈 출신 원소 마법사이자 슈리마 제국의 초월체 군단의 대죽에 의해 만들어졌다. 정확하게는 공허로부터 맞서 싸우기 위한 공중요새 거석의 파편에서 태어났다. 이케시아의 땅에 떨어져 버린 요새는 지반을 가르고 하늘 아래 공허를 개방해버렸다. 요새 대부분은 공허로부터 빨려 들어가 버렸지만 마지막 남은 최후의 파편이 지하에서 힘을 모아 수백 년 뒤 부활하는 데 성공했다. 이것이 현재의 말파이트이다. 4. FPX 말파이트 스킨은 도인비가 말파를 자주 플레이하지 않았지만 인상적인 장면이 남겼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내의 주 챔피언이기 때문에 골랐다. 다만 스킨이 못마땅했는지 이럴 거면 야스오 스킨이나 만들었다며 불평하였다. 1. 미스포춘의 본명은 사라포춘이며 빌지워터에서 현상금 사냥꾼 미스포춘으로 통용된다. 미스포춘의 이름은 불운, misfortune의 말장난을 의도한 것이다. 2. 미스포춘의 부모는 갱플랭크에게 사망하였다. 미포의 어머니 에비게일에게 총기 제작을 강요한 갱플은 총의 값을 치를 생각 없이 빼앗으려 했으나 에비게일은 넘길 수 없다며 못 박아 넣었고 분노한 갱플은 권총을 들어 에비게일 부부와 미포에게 발사하였다. 그것도 모자라 권총을 집어던지고 불까지 질러버렸다. 3. 미포의 머리색은 원래 금색이었다. 갱플랭크에게 죽은 어머니의 피가 스며들어 붉은색의 머리가 된 것이다. 또한 미스 포춘의 쌍권총은 원래 갱플랭크가 총기 제작을 주문한 권총이다.
4. 롤 튜토리얼에서 원딜 챔피언으로 선정되어 있다. 원래는 애쉬였지만 리위크 이후 초보자용으로 어려워졌기 때문이다. 5. 미포는 노틸러스를 직접 보기 전까지 일종의 괴담에 불과한 줄 알았다. 6. 미포는 갱플랭크를 파멸시키기 위해 그부와 트페, 그들의 원한 관계를 이용하였다. 1. 마오카이는 1렙 공속이 0.8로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 중 가장 빠른 챔피언이다. 2. 칼바람 나락에서 주는 피해 20% 감소받는 피해 5% 증가 엄청난 디버프를 받고 있다. 3. 마오카이라는 이름은 라이엇에서 실제로 일하고 있는 중국인 직원의 본명이다. Full name은 마오카이 샤오이다. 4. 토템 마오카이 일러스트에서 오른쪽 아래 원주민의 등에 소환사 협곡 그림이 그려져 있다. 5. 마오카이는 대몰락이 되기 전 군도와 함께 탄생하였다. 마오카이는 지하의 생명을 선사하는 마법의 샘물을 찾아내어 군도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다. 하지만 이 치유의 샘물은 인간에게 알려지고 어느 날 왕비를 되살리기 위해 군도를 찾아온 비에고는 치유의 샘물에 왕비를 담갔지만 의도치 않게 군도에 끔찍한 저주를 내렸다. 검은 안개에 의해 모든 생명체는 언데드로 변해갔지만 마오카이는 생명의 정수를 머금은 나무 심장 덕분에 언데드의 상태는 모면했다. 마오카이는 아직 자신의 심장에 생명의 정수가 있기에 그림자 군도를 뒤덮은 언데드를 몰아내고 아름답던 고향을 되찾기 위해 쉬지 않고 있다. 1. 모데카이저의 본명은 산우잘이다. 롤 세계관에서 모데카이저는 죽은 자들의 불길한 언어인 오친언으로 쓴 영적 이름이다. 모데카이저를 독일어 조어로 모르드는 살인, 카이저는 황제, 즉 살인의 황제라는 뜻이다. 2. 모데카이저가 쓰고 있는 철퇴는 자신을 소환한 마법사들의 영혼으로 무기를 빚어냈다. 무기의 이름은 몰락의 밤이다. 3. 모데카이저는 불멸의 요새를 건설을 한 것도 자신이 배신을 당해 물질 세계에 추방당한 것도 다 계획이 있었다. 죽음의 세계에 온 모데카이저는 자신의 손으로 죽인 영혼들로 자신만의 불멸의 군대와 불멸의 요새를 세웠다. 4. 아트록스와 모데카이저가 싸우면 누가 이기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작가는 모데가 랩 배틀로는 이긴다는 농담조로 말하고 둘의 싸움은 배트맨 대 슈퍼맨과 같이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다고 답하였다. 5. 클레드와 상호작용 대사로 타코가 뭐냐라는 묻는 대사가 있었으나 안 울리는 개그 대사라서 잘렸다. 타코는 녹서스에서 만든 것이라서 모데카이저는 녹서스가 건국되기 전 사람이기 때문에 먹어본 적이 없다. 1. 문도는 최초로 자신의 체력을 소모하는 스킬을 쓰는 챔피언이다. 또한 롤 역사상 유일하게 ADAP 계수가 없는 챔피언이다. 2. 리메이크 전 문도 박사의 full name은 에드문도였다. 다만 리메이크 후에 문도가 이름을 줄인 게 아니라 환자복 글자를 잘못 본 것으로 변경되어 원래 이름은 불명이 되었다. 3. 문도 박사는 자신을 의사라고 생각하고 고문과 고통을 치료라고 생각한다. 술주정뱅이를 환자로 보고 주사기 대신 뼈톱을 던져 이거 두 방 맞고 아침에 문도에게 와라고 했으며 에코를 바이러스의 최초 감염자라고 판단하고 뼈톱 이용해 치료하려 했지만 에코가 시간을 역행해 도망치는 바람에 실패했다. 4. 너굴맨 간호사가 있다. 기본 스킨 1로 오른쪽 아래를 보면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카드로도 있는 자운 지하에서 서식하는 원프 개체가 있다. 문도는 원프를 간호사로 인지하고 있다. 5. Closed beta test 때의 문도는 지금과 다른 모습의 챔피언이었다.
1. 모르가나라는 이름은 모건 르페이에서 따온 것이다. 모르가나 챔피언 개발 중에 이름은 모르가나 르였다. 2. 칼날 천사 모르가나 스킨은 스타크래프트의 사라 캐리건을 패러디한 스킨이다. 3. 모르가나와 케일은 서로 쌍둥이면서 서로 추구하는 정의가 다르다. 케일은 완벽한 정의를 상징하는 반면 모르가나는 실수에서 배우는 인간으로서의 정의를 상징한다. 개발자의 말에 따르면 케일은 질서선, 모르가나는 혼돈선에 가깝다고 한다. 4. 모르가나, 케일의 부모는 타군산 정상에 올라 어머니 미이라만이 성위로 선택받았다. 그 후 미이라는 성위의 힘이 담긴 검을 두 개로 나누어 쌍둥이 자매에게 성위의 힘을 주었다. 하지만 모르가나는 아버지를 버리고 정의를 추구한 어머니를 미워하였고 자신의 새로운 능력을 저주하였다. 5. 모르가나는 케일과 똑같이 삼쌍의 날개를 가지고 있지만 날아다니지 않고 땅 위를 걸어다닌다. 이는 스토리상 날개를 볼 때마다 고통스러운 과거가 떠올라 잘라버려 했지만 날개는 세상의 어떤 칼보다 강하게 날개를 쇠사슬로 묶고 다니고 있다.